예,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성도님 평생 동안 있었던 연약함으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은 신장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진단을 받기로 어렸을 적부터, 그러니까 타고났을 때부터 신장이 굉장히 연약한 그런 기능을 가지고 태어나서 성도님은 굉장히 잘 붓고 그리고 혈액순환도 안 되고 온몸이 항상 피곤한 아주 몸에 전체적으로 연약한 그런 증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면증도 있으시고 또 방광에도 문제가, 신장과 방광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방광에도 문제가 있어서 소변 보시는 그런 모든 증상에도 불편함을 평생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도 언제 치유되셨는지 모르게 여러분 이곳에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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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 그래서 언제 치유됐는지 모르시게 이 모든 증상들이 다 사라졌고 모든 붓기도 사라지고 피곤함과 그리고 그런 소변을 보지 못하던 그런 모든 증상이 완전하게 치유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새로운 장기를 주신 거예요.
아멘.
새로운 신장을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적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